3시 반. 아, 집에 다녀올까? 아, 진짜 여기 있네, 충전기. 아, 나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구나. 그냥 여기 한번 그냥 들어가 볼까?
บอกแกว่าผม Hotel
하.
450, 650. You check room is only one.
2원.
I can do 450.
450.
ใช่
<laughs>
450แล้วก็ 650 450เอาให้แกดูดู
450. 아, 450 ค่ะ. ดูห้องก่อน ได้ไหมคะ
โอ้เดี๋ยวดูห้องก่อน โอเค
아, ดี ดีค่ะ.
ดี
불이 잘 들어오나? 어, 밝아 밝아. 300바트짜리 방을 원했는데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안 보이네. 여기서는 해도 조금 지고 있고 열차 타고 오면서 약간 지쳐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데 들어가서 바로 숙소 잡았습니다. 감성은 진짜 좋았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러면은 바로 나가서 이제는 밥 먹고 내일 거기까지 가는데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찾아보고 왔거든요. 거의. 갈 수 있겠지? 차로 2시간까지는 아니고 한 1시간? 한 40분? 아, 잘 모르겠다. 근데 그것도 안 찾아보고 왔어요, 사실. 이거 오면은 뭐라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일단 내려가서 어떻게 가는지 조금 물어보려고요. 뭐야 이건? 갑자기 떡볶이가 나온다고? 하지만 넘어가지 않지. 생각보다 맛있겠는데? 코울슬로. 이거는 닭봉이랑 날개. 치킨무도 주셨어. 이거고. 떡볶이는 뭐 떡볶이고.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뭐 이렇게 많이 흘렸지? 어머, 이거 내일도 입어야 되는데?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왔지? 거의 2만 원치 나왔는데? 보니까 tax가 따로 붙었네. 아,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침대가 아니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 아씨, 이 새끼.
그런 날 있잖아요. 묘하게 안 풀리는 것 같은 날. <laughs> 나한테 오늘 그런 날인가 봐. 하지만 내 손으로 고른 거니까 누구를 탓할 순 없지. 저희 친언니가 해준 말이 있거든요. 감옥만 안 가면 됐지. 감옥 가가지고 태국 입국 금지 이런 것만 안 걸리면 됐지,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경찰서만 안 가면 됐지. 범죄 저지르는 것만 아니면 됐고. 정신 승리 완료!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5시 반. 잠이 안 와가지고 어휴, 목이 1시 반, 2시까지 못 잔 것 같은데 어때 자기 잤어. 그 준비해서 나가봐야죠. 6시까지 만나기로 했으니까. 잠깐 영상은 찍지 못했는데 전날 툭툭 한 대를 섭외해서 아침 6시에 만나기로 한 상황입니다. 수련은 아침 8시쯤에 제일 예쁘게 핀다고 해서 새벽부터 출발하기로 했어요. 그럼 영상 마저 보시죠. 숙소가 자주 온데 물이 요렇게 나와. <laughs> 그리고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에어컨 틀렸는데 아무리 해도 에어컨이 안 틀려. 그래가지고 땀을 엄청 흘리면서 잤네. 눈 뜨자마자
ATM.
ATM 다 현금 뽑아놓은 게 없어서 ATM 들렀다 가려고.
เอ
어? 왜 안 되지?
ได้ไหม ATM อันนี้ไม่ได้
ไม่ได้ค่ะ
ไปนู่นก็ได้ไป
ATM 투어를 출발합니다. <laughs> 아, 해본다.
ซอย ซอย
<laughs> 아, 너무 추워요. 추워가지고 긴팔 꺼내 입었어. 특히 겨울이기도 하고 여기가 북쪽이라 더 추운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ประมาณ1 ชั่วโมง ออกมา หนึ่ง เรือจะพาไป วันเว 1 ชั่วโมง
1ชั่วโมง ออกมา ที่นี่ ขอบคุณค่ะ
รออยู่ตรงนี้
เรือ เล็กค่ะ 티켓 끊었어요. 생각보다 엄청 큰데 이거? 여기가 다 강이어가지고 저 끝까지 아마 1시간 정도 보트 또 타고 나가야 돼요. 저렇게 사람들 태워가지고. 나는 작은 보트 탄다고 했는데 저게 작은 건지 모르겠네. 저것보다 더 작나? 내가 타는 거는? 저거 타는 건가? 쉽지 않겠구만. 이거 타나 보네. 티니. <laughs> 아이고. <gasps> 미쳤다.
เหยียบอย่างนี้แล้ว หันหน้าขึ้นฝั่งครับเธอเรา
너무 무서운데? 오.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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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나 방콕에서 작은 보트 탄 적은 있는데 이렇게 작은 보트 탄 적은 없는데. 괜찮. <laughs> 아, 무서워. 이게 지나갈 수 있는 거야? <laughs> 와, 이거 꽃 없어도 너무 좋겠는데? 근데 왜 다리가 후들거리지? <laughs> 아, 와, 와, 진짜 너무 좋아. 지금 7시 50분. 꽃은 아직 없는데? 더 가야 되는 건가? 제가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탁 트인 거. 와, 미친. 이런 거 진짜 한국에서는 못 해볼 경험이다. 어. 진짜 저 끝까지 다 꽃이야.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진짜 나 혼자 보는 게 너무 아깝다. 누가 같이 왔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솔직히 이번 여행 뭔가 내 마음대로 안 그죠? 올 때도 아침에 툭툭 타고 오는데 진짜 너무 춥고 <laughs> 앞에 안 좋았던 것들은 다 잊었어 난 지금. <laughs> 너무 예쁘다. 아, 오길 잘했다. 아, 너무 즐거웠다 진짜. 지금 몇 시냐? 9시 13분. 9시 13분. 사진 하나 찍을까 여기서? 재밌었어. 완전 좋은 경험인 것 같아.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고 차가 없어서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올만했다. 그렇습니다. 한 줄 평. 볼만하다. 여기 배 타는 거는 150바트고 저는 이제 운전해주신 분한테 팁도 드렸거든요, 조금. 그래서 한 200바트 정도에 요런 볼거리면은 굉장히 볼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는 밥을 좀 먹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